흑과 백처럼 딱 나눠져 있는 것 같잖아요. 가성 아니면 진성, 그쵸? 하 아니면 하, 이게 두 가지가 나눠져 있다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코노입니다. 여러분 양다일님 노래 잘하시죠? 제가 양다일님의 라이브를 잠깐 보여드릴 텐데 가성인지 두성인지 한번 맞춰보세요. 확실한 가성은 이 소리죠. 성대가 벌어진 소리. 그래서 자, 이 소리고, 확실한 두성은 이게 붙은 소리. 네, 이런 소리가 이제 두성 소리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이 꽉 찬 소리와 어떻게 보면 가성처럼 벌어진 소리, 이 중간 지점부터는 사람들이 좀 헷갈려해요. 이게 좀 흑과 백처럼 딱 나눠져 있는 것 같잖아요. 가성 아니면 진성, 그쵸? 하 아니면 하, 이게 두 가지가 나눠져 있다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자, 지금 양다일님 이제 라이브 보면은 표정이나 소리만 보면 분명히 두성 소리를 내는 모습이거든요. 근데 뭔가 부드럽죠? 그리고 이제 힘이 없는 듯한 고음이란 말이에요. 자, 여러분 노래에 진짜 고수가 되면요, 가성이나 두성이나 큰 의미 없이 씁니다. 더 단단한 소리가 더 대단한 소리고, 뭐 묽은 듯한 소리가 더 안 좋은 소리다. 여러분 그런 거 없어요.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면 듣기 좋으면 되거든요. 우리가 이제 뭐 노래를 배우고 노래를 하려는 사람들이니까 이제 뭐 막 이런 소리가 분명히 대단한 소리고 단단한 소리를 지향하다 보니까 그런 생각을 좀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 듣기 좋은 소리 쓰면 되는 거예요, 사실은. 근데 여러분 지금 양다일님의 저 소리의 압력이 느껴지세요? 엄청 가볍게 내고 있죠? 자, 성대 접촉 자체도 매우 가볍고 압력 자체도 매우 가볍게 쓰고 있기 때문에 이 소리 자체가 라이트한 고음처럼 들리는 거예요. 저 소리는 절대로 바람이 빠지고 있는 가성이다, 메가리 없이 힘없는 가성이다 라고 이렇게 단정 지을 수가 없습니다. 저 소리의 정체는 2층 소리가 맞습니다. 고음 소리 자체가 매우 적은 압력으로 성대 접촉만으로 고음 유지를 하고 있는 상태인 거예요. 그러니까 뭐 엄청 가성비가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만약 이 소리를 배우게 되신다면 무거운 고음이 아니라 저렇게 좀 약하게 묽게 내잖아요. 그럼 훨씬 더 체력적으로 소비가 없어요. 예를 들자면 이런 거죠. 이제 원래는 좀 단단하게 낸다 그러면 이젠 없어 아! 이렇게 놔야 될 텐데 이젠 없어 없어 같은 느낌인 거죠. 그러니까 여기다가 성대의 긴장을 살짝 푸는 거예요. 없어 그리고 살짝의 압력. 그러니까 원래는 없어 하고 센 압을 줘야 되는데 압도 약하게 해주고, 압이 약하니까 이제 성대도 살짝만 붙이면 되겠죠. 그래서 이젠 없어 같은 식으로 소리를 낸 겁니다. 자, 이게 두성이 아니라고요? 두성 맞아요. 네, 여기에 압력 붙어서 나오는 소리 맞습니다. 대신에 가볍게 낸다. 이 소리에서 성대를 조금 더 붙이고 세게 내면 여러분들이 느끼는 그 파워풀한 고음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양다일 씨의 소리는 이 초보자분들이 따라하시기에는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이게 소리를 다 잡은 후에 그 다음 완전히 길이 잡히고 이제 성대 부분에서의 압도 좀 많이 경험치가 올라가고 더 세지는 느낌이 들면은 자, 그때서야 좀 할 수 있다. 그래서 초보자분들이 따라하시면 조금 위험할 수 있다라는 거 좀 알려드리고요. 자, 먼저 성대 접촉을 세게 붙이고 노래 연습을 하시는 것, 압력을 세게 연습하시는 거 먼저 추천을 좀 드리고요. 그 후에 저런 소리도 연습해 보시면 가볍게 노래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 소리는 초보자분들이 따라하시기에는 좀 어렵다. 왜 어렵냐? 저 소리를 따라하다가 없어! 이런 식으로 목이 쪼일 가능성이 진짜 높거든요. 그래서 저 소리 따라하다가 대왕 목잡이가 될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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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힘이요! 그거 있죠? 하! 여기 위주로 이젠 없어! 이렇게 먼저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없어! 이런 소리를 추후에 연습하시면 좋다. 네, 이렇게 알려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외부근 있죠? 여기 안 들어오게 조심하시는 거, 이것만 유념하시고 노래 연습에 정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더 노래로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다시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